네, 안녕하세요. 전통주애 엠씨 음주 강호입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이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말이죠, 소주에 대한 궁금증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소주는 요즘으로 보면은요, 그냥 소주라는 말 하나로 그냥 통합이 됐어요. 예전에는 증류식 소주, 그 다음에 희석식 소주, 뭐 일반 소주, 그러니까 일반 증류주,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눴는데, 요즘에는 이제 총칭해서 소주라는 말을 좀 씁니다. 자, 그럼 먼저 소주의 역사에 대해서 저희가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자, 십삼 세기에 몽골을 통해서 자, 우리나라에 소주가 들어왔습니다. 어, 몽골을 지배를 받았고, 또 몽골에서는 일본 침략을 계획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병참기지 세 곳을 뒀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제주도, 그리고 개성, 그리고 안동입니다. 자, 이 세 곳의 특정 아시겠어요? 예, 바로 소주가 발달한 지역이라는 겁니다. 자, 안동에서는 바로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안동소주가 있습니다. 자, 소주 하면은 뭐 대명사가 안동으로 또 돼 있기 때문에 연예인으로 치면은 뭐 비티에스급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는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날에 지금 이 시간에는 보면 소주는 그냥 하나로 소주로 명칭이 됩니다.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네, 자, 증류식 소주부터 먼저 여러분께 소개를 합니다. 자, 증류식 소주는 자, 그야말로 우리 정통 방식으로 만들었고요. 누룩은 밀누룩으로 만들었고, 당연히 쌀이 원재료로 들어갔죠. 그리고 다른 어떤 곳도 들어가 있지 않은 순수 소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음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스트레이트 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먹겠습니다. 한 방이 들어오고, 아, 지금 타고 내려가요. On the rocks로 한번 즐겨보세요. 네, 사십오 도 너무 부담되잖아요. 그래서 얼음 좀 넣으시고 여기다 바로 흔들어서, 아, 일단 시원합니다. 네, 시원하고 목 넘김이 너무 편해졌어요. 정말 요즘 같은 시기에 집에서 홈술로 즐기기 너무 좋은 술입니다. 네, 두 번째 소개하는 술은요, 일반 증류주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앞에 보시면은 안동소주는 똑같죠? 예, 맞습니다. 안동에서 나온 술이고요. 일명 안동소주 일품이라는 양조장에서 나온 술입니다. 증류주에 첨가물을 넣었다. 대신 전체적으로 백으로 보면 이 퍼센트 미만만 들어가 있다. 그게 바로 일반 증류주로 구분을 하는 겁니다. 자, 이십일 도의 안동소주 일품을 시음을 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품 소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향은 평온한 바다, 네, 그런 느낌 나요. 마셔보겠습니다. 부드럽고, 일단 부드러워요. 아까는 흰 쌀밥을 먹은 느낌이었다면 지금 잡곡밥을 먹은 느낌. 자, 세 번째로 소개하는 술은 소주입니다. 자, 북해로 치면 희석식 소주라고 흔히 말하는 처음처럼을 갖다 놨습니다. 자, 희석식 소주는 주정에다가 물을 탄 겁니다. 예, 물을 타서 주정이 한 구십오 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물을 타서 희석을 시켜서 한 삼십오 도에서 한 사십 도 정도로 다운을 시켜요. 예, 거기다가 다시 뭐 첨가류를 좀 넣고 다시 희석을 시켜서 이 온도, 이 도수를 맞추는 거죠. 그게 바로 희석식 소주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공통된 용어로 희석식 소주라고 하지만 그냥 다 우리 소주라고 부르는 거예요. 지금 옆에 있는 애들 보이시죠? 방금 전에 소개한 얘들 포함해서 지금은 전체적으로 소주라고 한다. 하지만 본캐는 소주지만 부캐는 희석식 소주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술 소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엠씨 음주가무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